까지 놓고 계세요. 놓고 계세요. 놓고 계세요. 히트, 히트. 사장님 지금 동영상 촬영 중인데 1분당 3,000원이면 됩니다. 아주 저렴하게.
아, 싼데요.
예. <laughs> 오늘 작은 놈들이 붙었나? 좀 작은데 일단은 아까도 여기 주변에 제가 뛴다고 막 그랬잖아요. 그냥 예.
금방 거기 보이더라고.
오늘 그냥 여기
한 5m만 깔아쳐가지고 땡기니까 나오네.
예. 오늘 이 근처에서 놀아야겠어요. <laughs> 딴 데 가지 말고.
수심 5m, 6m에서 때려도
예. 예. 에휴.
작다.
<laughs>